십자말 종합 퀴즈. 속도의 단위입니다. 비행기, 로켓, 고속 기류 따위의 속도를 잴 때 쓰며 음속에 대한 운동 물체의 속도의 비로 나타냅니다. 일땡땡은 약 초속 삼백사십 미터이고 시속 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에 해당합니다. 배에서 내림을 의미합니다. 배가 가라앉고 있다. 모두 서둘러서 땡땡하라 처럼 사용합니다. 가려서 따로 나눔을 뜻합니다. 여기 있는 서류 중 관련 없는 것들을 잘 땡땡해서 빼놓아라 처럼 사용합니다. 특별히 맛이 좋은 요리를 이릅니다. 이 식당 메뉴 중 바로 이것이 대표적인 땡땡땡땡이지 처럼 사용합니다. 주문 따위를 하기 위해 종업원을 부를 때 쓰는 말입니다. 별수가 없어서 겨우 짜낸 해결책을 뜻합니다. 아니, 땡땡땡땡으로 생각한 것이 바로 이것이었어 처럼 사용합니다.
여성의 생식기관의 하나로서 태아가 출생할 때까지 자라는 곳을 이릅니다. 사람이 걸터앉는 데 쓰는 기구입니다. 보통 뒤에 등받이가 있고 종류가 다양합니다. 책임감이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런 행동은 땡땡땡한 행동이야 처럼 사용합니다. 데이터를 처리하는 기구 전체나 일부를 초기 상태로 되돌리는 일입니다. 데이터가 엉망입니다. 초기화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땡땡 명령을 내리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세를 내고 빌려 쓰는 방을 뜻합니다. 전염병이 발생하거나 유행하는 것을 미리 막는 일을 말합니다. 호텔 객실의 냉장고에 술, 음료수, 안주류 따위를 갖추어 놓은 것을 소규모 상점에 비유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조금이라도 빨리 라는 의미입니다. 서두르게 땡땡땡땡 이 서찰을 사또에게 전달해야 하네 처럼 사용합니다. 거동이나 차림새가 수상한 사내를 이릅니다. 의술이나 최면술 따위의 술법을 베품 또는 그런 일을 뜻합니다. 피부가 거칠어져서 어제 병원 가서 땡땡 받고 왔어 처럼 사용합니다. 병아리가 한번 약하게 우는 소리를 이릅니다. 병아리가 땡땡하고 울면서 다가오는데 귀엽더라고 처럼 사용합니다. 소나기로 무엇을 쥐는 힘을 의미합니다. 씨름 선수들은 대체로 땡땡이 강하대 처럼 사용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